수열의 극한값이라는 게 있을 수 있죠. 자, 수열이 어딘가로 다가가는데 다가간 그 값, 그 값이요 수렴한다라 할 때, 자, 그 관계, 자, 수 수열의 대소관계하고요, 수렴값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자, 어떤 두 수열이요. 자, 이렇게 음, n을 뭘 넣든지 간에 항상 b가 더 크다라고 생각한다 합시다. 그렇다 할 때, 자, 그렇다 이면은, 자, 이게요, 이퀄이 붙습니다. 어, 수렴값은 분명히요, 얘보다 크다라는 것은 알겠습니다만, 이 이퀄이요, 붙는다라는 사실을 어, 기억해 주면 참 좋겠는데요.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에이엔이 어, 수열이 이렇게 생겼고, 자, 비엔의 일반항이 이렇게 생겼다 합시다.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n에 뭘 넣든지 간에, 자, 에이엔과 비엔을 비교해 볼 때 비엔이 더 큽니다. n분의 이만큼 더 큽니다. 분명히 그렇죠? 맞죠? 이퀄이 붙을 수가 있나요? 절대로 없습니다. 그렇죠? 자, n에 어떤 수를 넣든지 간에 비엔이 에이엔보다 더 크다라는 건 명확합니다. 자, 그럴 때 극한값을 한번 계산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가령 자, limit에다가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음, 그렇게 되면 괄호 일 마이너스 n분의 일요. 극한값은요. 자, 얘네가 영으로 가니까 당연히 당연히 얼마입니까? 일이 되어진다는 거 너무 잘 알겠죠? 자, 그리고 limit, 자, 비엔에 대한 극한값도 생각해보니까 이미 아 하고 있죠. 그죠? 이해가 됩니다. 바로요. 자, 그래서 이것도 영으로 다가가지니까 그 극한값은 분명히 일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즉요, 이 값과 이 값의 대소관계, 그러니까 극한 음, 값이라는 것은 이미 어, 그죠, 결정 나 있는 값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에이엔이라는 값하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 비엔이라는 거하고 이 둘이가요, 어떻다고요? 어, 같아지는 경우입니다. 자, 결국 우리는 뭘 말하고 싶어 하는 거냐면 같을 수도 있지만 얘가 극한값이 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대소관계를 따지자면 극한값에 대한 대소관계로서는 이퀄이 붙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자, 이러한 관계를 또 이용하게 될 테인데, 자, 대소관계가 이렇게 가운데 씨엔이 지금 이렇게 가운데 끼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씨엔이 끼어 들어 있는데요. 자, 그렇게 될 때에 어, 이 극한값 에이엔과 비엔의 어, 극한값이요, 어, 같다라고 한다면 이 가운데 있는 것도 어, 동일하게 알파의 값을 가졌다라고 생각한답니다. 샌드위치 이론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샌드위치, sandwich theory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렇게 하는데, 자, 한번 가봅시다. 왜 그러한지 예를 통해서 보는 게 더 낫겠습니다. 분명히 얘가 같지가 않아 보이는데, 그렇죠? 자, 이것은 위에서 아까 어, 대소관계가 이퀄이 안 붙는다 하더라도 그 극한값이 이, 이퀄이 붙는다였기 때문에 예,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아, 여기 해설 하나 붙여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자, 양쪽에다가 limit를 한번 달아볼게요. 자, limit 에이엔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n이 무한대 간다 할 때 에이엔을 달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또 limit를 달아봤다 해볼게요. 자, 이렇게 씨엔이 있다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것과 이것 사이에는요, 어떤 관계가 아, 형성되어집니까? 그쵸? equal이 붙어서 대소관계가 형성되어지지요. 이쪽에도 똑같이요. 자, limit 비엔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n이 무한대로 간다인데, 이때도 equal이 붙어서 대소관계 형성됐죠. 자, 그래서 equal equal이 붙기 때 붙, 붙고요. 그리고 어, 알파와 베타가 같다라 했기 때문에 결국요 뭐죠? 자, limit 음, 에이엔 하고요. n이 무한대로 간다인데 그것과 자, limit 비엔이 무한대로 간다인데 그것이 자, 동일한 값 어, 알파였다 한번 해볼게요. 알파였다라고 하니까 당연하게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얘네는요, 어떻게 갈 수밖에 없죠? 그렇죠. limit n이 무한대 씨엔의 결과값은요, 분명히 어, 동일한 알파 값으로 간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알파를 여기다 적고 여기도 알파 적어봅시다. 동일한 값으로 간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에이엔이 가운데 끼어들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요, 양쪽에다가, 음, 전부 다, 전부 다, 어, limit를 다 적용해 볼게요. 그럼 n제곱 플러스 일, 자, 분의 이엔제곱 이래 되겠고, 자, 가운데 있는, 자, 값도요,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에이엔 이하가요. 자, 이렇게 적게 되어지면, 이러한 대소관계라 할지라도 equal이 붙어서 식을 이렇게 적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똑같이요. 자, 제일 오른쪽에 대한 식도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 이엔의 제곱에다가요, 음, n제곱 빼기 일로 말이죠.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얘네는 극한값이요, 어디로 아, 가집니까? 입니다. 자, 얘네 극한값이요, 음, 그쵸? 최고차 계수비에 의해서 결정난다는 거 알겠습니까? 이 차식, 이 차식의 계수인 이로 다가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것도 어, 최고차 계수비에 의해서 자, 이로 다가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렇다 이므로요. 자, limit 에이엔은 자, 그쵸? 가운데 있어서 반드시 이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얘는 이가 극한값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